자, 십과 본문 뒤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권기옥 있었던 일을 시간, 순- 신- 시간 순서대로 써보세요. 이런 문제는 보통 우리가 학교 시험에서 글 순서 정할 때 많이 나오거든요. 자, 제일 첫 번째 있었던 일이 A번이래요. She worked in a factory. 공장에서 일했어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지?
어, took part in.
자, 삼일운동에, 어,
She took part in the March first movement.
어, 삼일운동에 참가했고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감옥에 갔죠.
네.
그리고 나서
어, 중국.
중국에 왜 갔어요?
파일럿. 그러니까
아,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빠진 거 있는 것 같은데 두 번째 거 다시 봐봐.
아, A, D.
그치, D겠지. 비행기를 봤지? 그리고 삼일운동에 들어갔지? 그리고 어디에 갔어요? 중국에 갔죠?
네.
중국에서 파일럿 되기로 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어, Korean First Female Pilot 했어요.
네.
그쵸? 어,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 거 봅시다. 빈칸 알맞은 말을 넣어서 가상 인터뷰 해보래요. When did you see, when did you first see an airplane? 언제 처음 봤어요? I saw one in my, 어, 어디서 봤어요?
I, 어?
자, 내가 봤대요. In my, 뭐, town, 우리 동네에서, 그치? 언제? When I was, 언제 봤어?
어,
앞에 내용 생각 안 나? sixteen, 그쵸? My town은 sixteen 봤대요. 네. What was the problem? 뭐가 문제였어요? When you tried to enter flight school. 그 flight school에 들어갈 때 뭐가 문제였어요? At that time, 그때는요. Flight schools는요, didn't accept. Accept는 받아들인다라고 했죠. 누구를 안 받았어요? Female, women, 그쵸? Females나 women 안 받았고요. How many years? 자, 얼마나 많은 해 동안 did you fight for? 싸웠습니까? 한국을 위해서 in the sky에서. I fought for more than ten years.
어,
십 년 이상을 싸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쵸? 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봅시다. 어, 자, 이거, 이거 첫 번째 거는 뭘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to부정사?
그렇죠. 누가?
그녀가 이래.
뭐 했어? 일했어요. 어디에서?
Factory.
어, 공장에서는 전치사구니까 부사구죠. 왜?
어,
도울라고. 그치. 도울라고 일했다. 동사꾸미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두 번째, 누가? 내가 뭐 했어? 갔어. 어디에? To the library. 전치사구죠. 왜? 공부하려고 갔다. 동사꾸미니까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적용법입니다. 그쵸? to부정사는 자, 명사적용법이 있다고 했어요. 명사적용법인 경우는 어, 어떻게 했어? 주어나 목적어 역할이라고 했지. 형용사적용법은 뭐예요? 명사 꾸미는 거지.
<clears throat> 부사적용법은 뭐예요? 동사 꾸미는 거라겠어요. 그쵸? 음. 여기서는 이유, 왜 했다, 한 이유를 얘기하는 거죠. 동사를 꾸미고 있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이 됩니다. 자, 두 번 state. 그림을 보고 사람들이 공원에 가는 이유와 이유에 대해 짝과 함께 말해보세요. 자, 사람들이 왜 가요? People go to, 누가? 사람들은 go 갑니다. To the park, 공원에 가죠. 왜? To play 하려고. 그쵸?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일 번은 to play badminton이에요. 이 번은 왜 가요? To to ride a bike.
To ride a bike.
그치? 자전거 타려고. 삼 번은 왜 가요?
삼 번이 뭐? 아, to
To, 그쵸. Take a walk. 산책하려고 가죠. 사 번은 왜 가요?
사 번 to
To read a book. 책을 읽으려고. 오 번은 왜 가요?
To go
To go on a picnic. 그쵸? Go on a picnic이라고 했어요. 여행 같은 거 할 때는 go on을 쓴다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 왜 가요? To
to take a
take a rest. 쉬려고 가요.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렇죠? 네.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거 봅시다. Giok was born on January eleventh, nineteen oh one. In nineteen nineteen, Giok took part in the March first movement. It snows a lot in January. We have lunch at twelve thirty. 그랬어요. 이거 뭘 얘기하는 걸 것 같아요? 자, 전치사 얘기하는 건데 보통 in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계절이나 월 혹은 연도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on 다음에 뭐가 나와요? 날이 나온다겠죠. 날. At 다음에는 시간이 나옵니다. 어. 자, in 다음에도 시간이 나올 수는 있긴 있어요. 근데 자, in 다음에 시간이 나오잖아? 그러면 이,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뭐, 뭐뭐 시간 안에 혹은 뭐뭐 시간 후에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I'm going to I'm going to finish it in ten minutes. 그럼 뭐예요? 십 분 안에 끝낼게 이런 얘기예요. 십 분 후에 끝낼게 뭐 이런 식으로. 그쵸? 근데 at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이건 뭐예요? 어, 그 뭐뭐 시간에 그 시간을 얘기하는 거지. At ten 하면 열 시에 뭐 이런 식으로. 자, 물음에 적절히 답해 봅시다. When were you born? 여러분 언제 언제 태어났어요? I was born 연도 in two thousand two에 태어났지.
네.
그쵸? two thousand two 이렇게 하면 되고요. What time 몇 시에 do you have dinner 먹습니까? I have dinner 몇 시에 먹어요?
네.
At 뭐 seven 뭐 그럼 일곱 시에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think and write. 생각해보고 써봅시다. 근데 보시면은 꿈을 이룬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자서전을 쓰려고 한대요. 자서전.
자, 다음 물음에 답을 써보세요. When were you born? 언제 태어났어요? 누가?
I
I was born. 태어났습니다. In 이천이 년, 이천이 좀 되고. What did you want? 뭘 원해? To be. 뭐 되고 싶어? 어렸을 때 뭐 되고 싶었어? 누가? I는 wanted. 과거니까 I wanted to be. 어, 뭐가 되고 싶었어요?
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I, I wanted to be a 뭐 해서 teacher. 선생님 되고 싶었다 해보자. What 무엇이 did you do 했냐? To get 얻기 위해서 your dream job. 네 dream job. 그러니까 네가 꿈꾸는 직업을 얻기 위해 뭘, 뭘 했어요?
I studied
I studied hard. <laughs> 되게 간단한 I studied hard. 열심히 공부했어요. When did 언제 did you get the job? Get the job은 직장을 구하는 거거든. 일을 구했습니까? 누가?
I get the job.
I는 뭐예요? 그쵸, got이죠. Got my job. 내 직업을 뭐 in 이천이십삼 년에 구했다 해보지. 뭐 이런 식으로. What do you like about your job? 무엇이 좋냐요? 네 직업에 대해서.
It is fun.
어, it is fun. 뭐 재밌어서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쵸? 잘했고요. 두 번째 거 보면은 자점 완성하는 거예요. 뭐 이거는 뭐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프로젝트는 자, 네 명이 한 모둠 대해서 이 사람 누군지 알아?
그들의
어드리 헵번이 뭐 하는 여잔 줄 알아?
영화배우
<coughs> 무슨 영화 찍었는 줄 알아?
로마인
오, 봤어? 재밌게 봤어? <coughs> 음, 어드리 헵번, 뭐 유명한 여자 배우죠, 그쵸? 이런 식으로 뭐 하고 다른 인물들 나왔네요. 이 사람 누구예요? 닐 암스트롱. 이 사람 뭐 한 사람이야?
달, 달,
<coughs> 달에 간 사람이에요. 다음에 이거 누구예요?
엠,
밀리아 아, 아, 어, 아, 이어허트야, 어허트야, 잘 모르겠다. 응. 미국의 파일럿 작가 여성으로서 최초로 단독 대서양 횡단, 횡단에 성공했대요. 남자는 린드버그라고 있거든. 찰스 린드버그 그, 그 사람 같은 거네, 그치? 그 다음에 에드먼 힐러리, 이 사람은 뉴질랜드 사람이죠. 어, 에베레스트 등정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I went to the top of Mountain Everest는 누구예요? 이거네, 그치? 힐러리고요. I flew over the Atlantic은 어, 그 다음에 I walked on the moon은 닐 암스트롱입니다.
리,
자, 참고로 대서양이 영어로 뭐예요? The Atlantic입니다. 보통 바다 앞에 the를 붙이고요. 태평양은 뭐예요?
어, 디,
The Pacific. The가 아니고 the지? 대서양은 The Atlantic이고요. 또 하나 뭐 있어요? 큰 바다.
어, 인디언,
인도양은 The Indian Ocean이에요. 인도양. The Arctic은 뭐예요?
아티,
The Arctic 하면은 북극해입니다. 북극해. 이거는 너가 북극, 북극해. 북극해도 어, 큰 바다죠, 그쵸? 어, 오케이. The Antarctic 하면 남극해예요. Ant가 앞에 붙어요. Arctic, Antarctic 하면 남극해.
Antarctica 그럼 남극 대륙 얘기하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어휘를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다음 페이지 봅시다. 문제 푸는 겁니다. 첫 번째 거부터 볼까요? 대화를 듣고 벤의 장래 희망을 골라보세요.
Sujin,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I want to be a police officer. How about you, Ben?
I want to be a cook. I'm very interested in cooking.
뭐예요?
일 번.
일 번이죠. Cook 하면 요리사죠?
네.
Cook은 자, 동사로는 요리하다라는 뜻이 있지만은 자, 명사로는 요리사라는 뜻이 있습니다.
네.
자, 참고로 cooker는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요리하는 그 조리기.
어, 이건 조리 도구라고 했습니다. 조리 도구, 조리 기구 얘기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쵸? 오케이. 그래서 우리 밥 짓는 소리, 전기밥솥, 뭐 압력밥솥 이런 거 있죠?
네.
그 영어로 뭐라고 할까?
Electric cooker.
어, rice cooker라고 그래, 보통. 쌀을 cook하는 거잖아요. 그치? Rice cooker가 밥솥이라고 봅니다. 그치? 오케이. 두 번째.
이 번 대화를 듣고 남자의 마지막 말에 이어질 여자의 응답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자,
Amy, are you interested in movies?
Yes, I am.
What kind of movies are you interested in?
사 번.
자, I'm interested in action movies. 그쵸? 사 번이 되겠죠? 중요한 거. 자, 뭐뭐에 관심이 있다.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Be interested.
어, be interested. Interested는 관심이 있는 이라고 했죠. Interested가 해야 be가 붙어야 이 다예요. In 뭐시기 한 뭐시기 관심이 있다. 이런 얘기라고 했죠. 그쵸? 자, 세 번째 거 봅시다.
삼 번 다음을 듣고 여자의 현재 직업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Today, I want to talk to you about dreams. I was always interested in singing, but I couldn't go to music school. But I never gave up my dream. And I finally became a famous singer.
A singer.
자, 보기를 안 했다고 했죠?
네.
그럼 뭐예요? 이 여자 지금 singer겠지, 그치?
네.
음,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봅시다. 들을 때 이렇게 써가면서 들어. 그러니까 키워드들 말했지? 너만 알아볼 수 있을 정도라도.
사 번 그림을 보고 들려주는 물음에 적절히 응답해 봅시다.
Question. What does a girl want to be in the future?
뭐 되고 싶어요? 누가?
He wants
She wants 삼 단수니까 to be a 그치, basketball player 이렇게 되겠죠.
to be a basketball player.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봅시다.
다음 물음에 적절히 응답하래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너 뭐에 관심 있니?
I'm
I am interested. 그쵸? I'm interested in English.
in
뭐 영어에 관심 있어요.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뭐 되고 싶냐? In the future, 미래에. I want to be an English teacher.
one B O
영어 관심 있으니까 영어 선생님 되고 싶대요. 자, 지금 e가 모음을 시작하니까 an입니다. 그쵸? 어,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빈칸에 들어갈 말 순서대로 짝지래요. I was born. 자, 이 뭡니까?
in
in이에요?
어,
이천오 년 유월 십 일이죠? 그럼 뭘 얘기하는 거야? 유월인 거야? 아니면 십 일을 얘기하는 거야?
어,
유월 십 일은 뭐가 더 좋은 정보야?
유월 십일.
그러니까 유월이 중요한 거야? 십 일이 중요한 거야?
구,
on이지. 십 일이니까. 그치? 그래 안 그래? 날 앞에는 on이라고 했잖아 아까. 그치? 그러니까 어 선생님 이 June이니까 in 아니에요 생각할 수 있지만은 하고자 하는 말 유월 십 날 요걸 요게 중요한 거잖아. 그치? 어, 그 다음에 연도 앞에 뭐 쓴다고? In 써요. 그러니까 on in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칠 번. 자, 물음에 답하세요. 빈칸 A, B에 들어갈 말 순서도 짝지래요. 자, want 다음에 뭐 나옵니까? 누가 she는요, 뭐 했어? 원했어요. 뭘? 뭘이니까 목적어니까 뭐가 와야 돼? 명사가 오거나 아니면은 동사를 썼을 경우에는 앞에 to를 붙여준다겠지. 그치? to부정사가 오는 거죠? To fly예요.
하나,
그러니까 일 번, 사 번 틀렸죠. 그쵸? 자, 그 다음에 her family was poor. 가족이 가난했어요. 그래서 she는요, worked 일했대요. 공장에서. 왜?
손,
family 도우려고. 그 부사적용법 to help죠? 삼 번 답이 되겠지? 그치? 오케이. 여덟 번째 봅시다. An amazing thing이 뭐예요?
다음에
열여섯 살 때 본 amazing, an amazing thing이 뭡니까?
비행기
비행기를 처음 탄 거야?
본 거,
본 거지, 그치? 처음 본 거 얘기하죠. 아홉 번째. 여기 들어가 적절합니다. Her strong will moved him deeply 그랬어요. 그래서 will은 무슨 뜻입니까? 의지라고 했지, 그쵸? 어?
네,
그, 그 여자의 강한 의지가 그 남자를 깊이 감동시켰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 그치? 어디 들어가겠어요?
사,
사 번? 자, 볼까요? 그래요. 어, 잘했고. 열 번째. 자, 최근에 갔던 장소 세 군데 골라서 목적을 쓰래요. 자, I went to 어디 갔어요?
여기,
어, SOTTAE 영어. 왜? To to learn English.
또 기다리는.
영어를 배우려고. 또
I went home.
I went home. 왜?
To
To eat dinner. 저녁 먹으려고 집에 가. 또
I went to
응? I went to what?
아, I went 부산.
부산. To
어,
휴가? To have a holiday. 그럼 되겠지? 휴가를 지내려고 갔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과서 문제를, 아, 교과서 내용을 다 본 것 같아요. 그쵸? 이제 교과서가 끝났죠. 그쵸? 요거는 이제 범위가 해당이 안 되니까 일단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